권한쟁의 심판은 국가기관끼리 서로의 권한을 침해했다고 다툴 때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해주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국회가 해야 할 일을 정부가 마음대로 결정하거나 반대로 정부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아서 국회 권한을 침해했다고 판단하면 헌재의 판단을 요청할 수 있죠. 지난 27일 국회가 청구한 권한쟁의 심판에서 헌법재판소가 이를 인용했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이 국회가 선출한 헌법재판관 후보자 3명 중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것이 국회의 권한을 침해했다고 판단한 겁니다. 최 권한대행은 헌재의 결정을 존중한다고 밝혔지만 국무회의에서 임명을 보류하면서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 4일 최 권한대행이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여부를 논의하기 위해서 국무위원들과 비공개 간담회를 개최했는데요. 국무위원 대부분이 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신중히 숙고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에 따라 최상목 대행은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심판이 끝날 때까지 임명을 보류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